겨울이 되면 쏟아지는 눈에 도로는 빙판길로 변해버려 낙상사고로 부상을 당하기가 쉬운데요. 특히 노인들은 몸을 움츠리고 위험 요소의 즉각적인 대응이 어려워 작은 충격에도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고 하면 부실해서 너무 안 넘어지려고 애를 쓰면은 더 넘어지게 된다고.
진짜 넘어지고 나면은 엉덩뼈 망가지니까 치명적이거든요.
뭐 다리도 다칠 수도 있고 손도 다칠 수 있고 뭐 얼음 있고 뭐 눈 있고 그런데 안 다니게.
노인들은 젊은 층과 달리 민첩한 반사 동작을 취하기가 어렵고 몸도 약하기 때문에 빙판길에 넘어져 충격이 가해지면 골절을 시작으로 신체에 심각한 손상이 생깁니다. 실제로 겨울철 낙상 골절 환자는 9년 새 약 18%나 늘었는데요. 상당수의 환자는 60세 이상의 노년층. 그런데 주로 겨울철에 노인 낙상 사고가 발생하는 이유는 줄어든 활동량과 근육 관절의 유연성이 낙상 사고의 위험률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이곳에서 아파트 경비 일을 하는 김정석 씨는 아침부터 낙엽을 치우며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는데요.
아침에 나오면 기본이 청소예요.
아, 그래요?
내 나머지 시간에 이제 쓰레기 분류도 하고 이제 순찰도 이렇게 빙빙 돌아다니고.
아.
아파트의 많은 일들을 처리하며 바쁜 시간을 보내는 김정석 씨. 그러나 올 초 일을 하다 빙판에 미끄러져 다치면서 일하기가 더욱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눈이 와가지고 그날 저녁에 날이 좀 추웠어요. 날이 쌀쌀해서 얼음이고 살짝 얼었더라고. 그 얼음 그걸 눈을 밟은 거지 내가. 그래서 우측으로 내가 딱 넘어졌는데 많이 다쳤지.
어디?
나는 그냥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죽을 정도로 이 고관절이 위험한 그 위치더라고. 요거.
아직도 몸 구석구석 남겨진 상처는 그날의 상황을 대변해주고 있었는데요. 현재까지도 치료를 받고 있지만 한 번 다친 관절은 더 이상 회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엔 이렇게 지팡이를 활용하지 않으면 오래 걸어다니기도 힘들 정도인데요. 사실 김정석 씨처럼 겨울철 낙상 사고를 겪는 어르신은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노인분들은 자세도 앞으로 구부러지고 시력 역시 저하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낙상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인데요. 가장 흔한 유형으로는 그늘진 곳에 빙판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곳을 아주 빠른 보폭으로 혹은 미끄러운 신을 신고 가시다가 넘어진 경우가 가장 많고요. 특히 위험한 경우는 무거운 짐을 든 채로 혹은 주머니에 손을 넣고 가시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노인 낙상 사고의 유형은 첫 번째. 무리하게 무거운 물건이나 짐을 손에 쥔 채로 걷다가 균형이 무너져 발생하는 사고.
보폭이 줄어들며 자세가 앞으로 기울어지는 하이힐 혹은 구두, 바닥에 미끄러운 신발을 신고 눈길을 보행하다가 발생하는 사고. 손을 호주머니에 넣고 보행 시 몸을 지탱하는 중심축의 각도가 어긋나 균형 감각을 상실하면서 발생하는 사고. 추위에 대비해 지나치게 두꺼운 옷을 착용하고 외출할 시 움직임이 둔해지면서 유연성이 떨어져 순간적인 미끄러짐에 대비하지 못해 부상을 당하는 사고. 마지막으로 햇볕이 잘 들지 않고 결빙될 우려가 높은 아스팔트나 포장도로 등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걷거나 땅을 보지 않고 보행 시 낙상 사고를 유발할 위험성이 커지는데요. 그러나 노인 낙상 사고가 더욱 위험한 이유는 낙상 사고 발생 시 몸이 약한 노인들은 치료 후에도 갖가지 합병증이나 후유증에 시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무엇보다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다면 노인 낙상사고 예방 요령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이고.
노인 낙상사고 예방법으로는 좁은 보폭으로 땅을 잘 살피면서 걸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호주머니에서 손을 빼고 손에 쥔 물건들은 가방에 넣어서 걸으셔야겠고요. 마지막으로 미끄럼을 방지할 수 있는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낙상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선 우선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무거운 물건이나 짐은 보행 전 가방 안에 집어넣어서 안전성을 확보하고요. 두꺼운 옷 대신에 얇은 옷을 여러 겹 껴입어 몸의 움직임을 방해받지 않게 하고 큰 부상으로 이어지는 걸 방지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눈길에 미끄러지지 않고 발에 꼭 맞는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고요. 더불어 안정성을 증진시켜주는 지팡이나 보조기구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철에는 햇볕이 잘 드는 곳으로 보행해야 하는데요. 그늘진 곳은 바닥이 얼어있을 경우가 많으므로 가급적 피하고 포장도로보다 흙길이나 모래가 뿌려진 곳을 이용하는 것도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 사고가 날라니까 순간에 그래 나더라고. 다 알다시피 자기 몸이 아플 때는 병원을 빨리 찾아가서 치료를 받고 항상 겨울철에는 안전하게 주위를 살피며 걸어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겨울철 노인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낙상사고. 상황을 잘 판단하는 습관을 기르고 예방과 대비를 철저히 해 사고에 안전하게 대처하도록 해야겠습니다.